되고, 자, 어, 일단 기본적으로 파테크만이 갖고 있는 특장점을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뭐 드라이는 당연히 드라이로서의 특장, 뭐 특징을 갖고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켜는 기능 on off. 네. 자, 여기 이걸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On off. 켜고 끄고. 네. 그리고 네.
아, 올렸다 내렸다. 예.
자, 단수 오 단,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음, 음, 음,
삼 단 이하로 내려가면 한 천오백 와트급 이하의 어떤 바람 세기와 소음을 갖고 있어요. 그럼 내리면 더, 더 내리면 이 정도면 칠백 와트급, 팔백 와트급 소리, 소리. 그러니까 조용, 정말 조용한 거, 조용한 장점을 갖고 있고, 밤 열두 시에도 가정에서 켜도 소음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온도 파란색 찬바람, 중열 주황색, 빨간색 고열.
음.
그럼 빨간색은 이백이십 도 정도, 그러니까 가, 가까이에 이제 토출구 온도예요. 예. 주황색은 한 백팔십 도에서 백, 백오십 도. 물론, 물론 한 팔십 도, 구십 도 내외라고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히터라 그렇게 하기 때문에 고열을, 중열이 날 수밖에 없어요. 가까이에 나, 나오는 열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뭐 아무 상태에서나 이 초 정도, 온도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면 멀티 기능, 멀티 케어 기능. 멀티 케어 기능은 뭐냐면 찬바람 오 초, 오 초 뒤에 뜨거운 바람. 그러면 히터가 식혀주고 찬바람이 다시, 아, 히터가 올려주고 찬바람이 식혀주는 타임이 있어요. 그러면 약간 미열로 나와요. 아주 차지지 않고 아주 뜨겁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큐티클은 고열로 만약에 예를 들어 고열로 해주면 큐티클은 무너집니다. 그런다고 또 바꿔서 찬바람을 해야 되고 눌러야 되고, 아니면 우리 뭘 눌러야 되잖아요. 푸시 기능이 있는 거. 근데 이거는 그냥 멀티, 멀티만 눌러주시면, 이 초 정도만 눌러주시면 multi care 모드, 케어 모드.
자동으로 다.
그러면 우리가 큐티클이 무너지는 걸 조금 더 지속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게 이제 특징 중에 하나고요. 자, 이게 갖고 있는 건 켜진 상태에서, 아, 하나 더 말씀 안 드린 게, 켜진 상태에서 멀티 기능이 있잖아요. 온도를 눌러도 안 꺼져요. 멀티는 계속 작용합니다. 예, 계속 작용, 작동하고, 여기를 한번 눌러주시면 꺼져요. 멀티는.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삼 단 세팅이잖아요. 삼 단 세팅에서 꺼줘요. 꺼주면 제로, 제로 세팅으로 다시 가냐? 그건 아니고요. 내가 세팅하는 거 그대로 다시 그대로 얘가 갖고 있다. 입력 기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켜진 상태에서도 우리가 선을 돌리면 회전 코드, 예. 이건 뭐 세계 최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선이 안 꼬인다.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을 하면 뭐 당연히 이제 이거는 장점보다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게 노즐이 분산 노즐, 예, 이렇게 넓어, 넓혀져 있는 거 분산 노즐, 집중 노즐. 예, 집중 노즐은 대부분 뭐 그 정도면 아, 아셔요. 예, 디자이너 분들이 디자인을 할 때 집중적으로 해주고 말릴 때 분산 노즐을 써주니까, 예, 그렇게 되고, 코어가 같은 방향이 여기가 됐을 때 여기로 장착해주면 돼요. 그리고 돌려주고. 예. 그 디퓨저, 디퓨저를 제일 어려워했어요. 디퓨저 활용법을. 디퓨저는 기본적으로 여기에 코어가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만나면 되는데 처음에는 뻑뻑해요. 그러니까 굳이 돌릴 필요 없어요. 바쁜데 뺐다 넣었다 못하니까. 그러니까 돌리지 말고 그냥 맞춰놓은 상태에서 뻑뻑하니까 헐렁해지면 돌리세요. 네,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고, 디퓨저는 기본적으로 아는 분들이 정말 많이 알더라고요. 저도 의외로 많이 알더라고요. 예. 웨이브 머리, 머리가 긴 머리 웨이브에 있다 그러면 웨이브에다가 집에서 혼자 할 때도 머리를 웨이브만큼 돌려요. 자기가 여기다가 꼬고 간단하게 머리 뭐 두피까지는 딱 다 할 수도 있지만 두피 안 닿아도 자기가 이렇게 갖고 손으로 딱 눌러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눌러주고 딱 넣으면 탄력을 갖고 있어요. 탄력이 충분히 있고, 파마, 파마 머리가 가장 좋대요. 파마는 우리가 뽀글뽀글 파마잖아요. 그냥 이런 걸로 말리면 뽀적뽀적 머리가 일어나잖아요. 근데 파마 머리는 파마하고 난 뒤에 이걸로 두피에 가까이서 이렇게 말려. 근데 어떤 분은 뭐 긁은, 긁는다 이러는데 이런 거 긁으면 안 돼요. 두피 상처 납니다. 그냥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까이 이렇게, 예, 안마 뭐 이런 거 안, 말이 안 맞아요. 그 뭐 시원하긴 하지만 잘못하면 두피를 긁으니까 이렇게 해서 말려준다. 예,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단, 조심할 점. <clears throat> 이런 후드 타입의 바람은 가장 조심할 게, 우리가 일반적인 드라이를 쓰시는 분들은 긴 걸 쓰잖아요. 그러니까 뒤, 여성머리가 길어요. 뒤에. 긴데 가까이 습관적으로 뒤로 넣는 분이 있어요. 후드 타입은 들어가면 여기 머리카락이 감켜요. 이건 주의할 점이에요. 깊이 넣으면 안 돼. 예, 그냥 우리가 말려주면 돼요. 그냥 말려주는 게 낫고, 속머리를, 속, 뭐, 두, 그 두피 가까이 말려야 된다 이런 디퓨저 이런 걸 써야 되죠. 이런 타입이 가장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뒤쪽에 들어갔을 때, 오, 놀래, 놀래버려요. 예, 그런, 그런 주의점. 어, 그런, 그리고 또 특징 하나, 마지막으로 이거는 알루미늄 바디예요. 알루미늄 바디. 그냥 플라스틱처럼 일반적으로 놓고 이렇게 막 툭툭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 깨지고 이런 게 아니라 찌그러질 수는 있, 있는데 얘가 찌그러진다면 플라스틱은 깨져버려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평생 가도, 그 대신 뭐 블랙하고 이런 차이는 있어요. 약간 이거는 입힌 거니까 당연히 이건 좀 입혔지만 빛깔이 안, 비, 안 비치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천칠백오십 와트. 예, 이상입니다.